자외구서. 글씨를 쓰고 또 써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분명히 어제보다 오늘 더 붓과 친해지고 세심히 다룰 줄 안다고 여겼지만 갈수록 글씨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오히려 제자리에 멈춘 것 같다. 답답한 마음에 붓을 놓고 자리에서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돈다. 천천히 걸으며 바람을 맞으니 몸과 마음이 환기되면서 익숙한 동네가 새롭게 보인다. 뜨거운 아스팔트 사이에서도 기어코 피어나는 민들레를 보니 굳세면서 당당한 자신감이 느껴진다. 끝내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지는 나뭇잎에서 처연함과 애처로움이 전해지고 꽃을 찾아 날아다니는 나비에게 장난치는 길고양이의 손짓에서 유연함이 보인다. 호수 위로 튀어오르는 작은 물고기들의 형상 역시 마음에 저장된다. 굳셈과 자신감, 처연함과 애처로움, 유연함과 날렵함. 내 기억에 머문 다양한 자연의 모습은 방으로 돌아와 종이를 폈을 때 마음을 거쳐 붓으로 표현된다. 몇 시간 동안 붓끝만 바라보고 작업했을 때는 막막했으나 산책 뒤에는 편안하게 써진다. 이것이 자외구서다. 아버지는 말했다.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이 마를 것을 걱정하며 평생을 보내지만 잠시 우물 밖 나무에 올라가면 강물과 바다가 보일지도 모르는 일이 아니겠느냐고. 아무리 열중해도 일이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는 잠시 멈추고 자리를 벗어나 다른 곳에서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공간과 상황을 바꾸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마음의 여유를 찾는 일. 굳이 배낭을 메고 멀리 떠나지 않더라도 회사 옥상에서 그저 가만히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이면 충분하다. 그 자리를 박차고 도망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오랜 시간 그것과 함께할 수 있는 힘이 될 테다. 하나의 방향으로 몰두한 생각에 조그만 틈을 주면 미처 보지 못한 지름길이 반짝일 수 있다. 천리를 보고자 한다면 다시 한층을 올라가라. 옛 시인의 말이 요즘 세상과 가까운 이야기임을 느낀다.